자, 가자. 오로라에 가자. 영양바도 하나 있죠? 됐어. 회복약도 있어. 비웠어. 가자. 이게 밤이 된 건가? 쟤한테 물이 세-, 무슨 일이 생기진 않겠지? 자, 오로라. 여긴가? 오케이, 저쪽. 나 신호기도 안 들고 가죠. 오로라인 필요 없어. <laughs> 나 신호기를 자꾸 까먹어. 항상 필수로 갖고 있어야 되는데. 이쪽에 파편이 꽤 있는데? 그 뭐야, 고물. 이 차는 스캔이 안 되네. 이쪽에를 내가 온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와가지고 자원들을 한번 긁어야겠어. 희한한 지형이야. 어, 새로운 지형인가? 이런 지형이 있었나? 우와, 싸운다. 제 고철 세 개나 모아놨어. 여기도 고철이 많구나. 중력권. 자, 빠르게 안으로 들어가야 돼. 역시 물이었어. 덥고. 얘가 불시착하면서 생긴 자국 같아요. 소리를 잘 들어야 돼. 아, 밑에 뭐 광물 같은 거 먹을 게 많은데 무서워서 <laughs> 먹을 수가 없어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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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침이 꼴깍 넘어가. 어, 무서워. 일로 못 들어가나? 들어갔다, 들어갔다.
Life form readings in this region are sparse. The Aurora's radioactive fallout will have devastating effects on the alien ecosystem if not contained within the next twenty-four hours.
자, 들어가는 곳이 두 군데로 알고 있어요. 여기선 조심해야 돼, 진짜. 나 그러고 보니 배터리도 안 갖고 왔어. 중력건이 좋은 게 이런 게 좋아요. 이렇게 집어 던지면 돼. 멀리 가죠. 내가 얘네랑 싸워가지고 거의 얻어맞기 때문에. 자, 저기 입구가 보이고요. 나 소화기는 갖고 왔니? 하나. 응? 여기 배터리가 아직 있어? 이거 안 빠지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지금 이 배터리 없어졌는데 우리 기지에 붙인 거는 멀리 가. 가버려. 아니, 멀리 안 가네. 배터리 이러다가 어머, 삼십밖에 안 넘었어요. 나와. 배터리가 없어. 마지막이야. 야, 이거 잡아야 되는데 이걸 왜 들었지? 자, 불 켜. 소화기. 왜 이렇게 안 꺼져?
저쪽으로는 못 가는 것 같고. 자, 새롭게 추가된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 뭐 피디에이가 있겠죠? 배터리. 좋아. 여기 데이터 좀 이따 볼게요.
Integrating new P D A data.
뭐 종이. 아, 일로 볼까? 됐어. 용접. 숨 쉬려면 아까 거기로 가야 되나? 이거 절단하고 나서 자꾸 용접기래. 절단기를. 됐어. 숨을 쉬고 와야 될 것 같아요. 자, 채웠고. 감전되면 무섭더라고요. 종이. 자, 여기 데이터. 아까 그 비번.
Integrating new P D A data.
아까 그 비번 어떡하지? 잠깐만, 여기 숨 쉴 데 있나? 숨 쉴 데 있었어. 자, 잠깐만요. 거기 지나치면 딴 데 입구로 나오게 되니까 피디에이 육사팔삼.
피디에이,
Integrating new P D A data.
물, 데이터 다운로드,
Data bank corruption was detected on your P D A. Your technology blueprints have been updated.
문 열렸고, 아까 거기. 너 무슨 팔이야? 아무 팔 아니야. 이 실험 도구들은 아, 표준 분석기 작동하지 않는다고? 근데 왜 갖고 갈 수가 있지? 나중에 가지러 와야 되는데 이런 것들. 안 집어지네? 됐다. 표본 플라스크 원통? 자, 숨이 딸릴 수도 있어. 자, 불이 막 떨어지네. 저긴 못 가네요. 그럼 이쪽으로. 자, 숨을 쉬고. 아하, 이 길. 나 여기 헤매는데. 숨 못 쉬어서 죽을 수도 있으니까 저장 잘했다. 바닥에 뭐가 있을 수도 있어요. 잘 보면서. 어, 소화기. 이게 고용량, 초고용량이었나? 그러니까 아주 여유가 있네. 이건 뭐야? 판때기? 넌 뭐냐? 올라가는 길이냐? 여기가 아마 프라운 슈트. 그쵸? 여기를 보기 전에 이 바닥을 샅샅이 뒤지고 나서.
이런데 아무도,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? 스캐너도 안 뜨네? 아, 위험해. 이 물속인데 저게 감전이 안 되네? 물속에 들어와 있으면 감전이 돼야 되는데. 아유, 어떡하냐? 아이샤, 안 올라가지네? 자, 으이차. 아이고, 번개, 번개. 어, 아무것도 없고. 아니, 왜 점프를 뛰어? 연료전지. 그냥 달려. 내가 점프를 누르는구나. 내가 점프를 누르, 어, 스캔, 스캔. 뭐 이런 데 꺼낼 거 없나? 어, 연료전지.
Picking up a faint black box signature, originating on the other side of the hull breach in this room.
어? 뭐라고요? 뭔 소리야? 다 영어야. 영어. 다. 스트레더의 집단 지성, 이게 뭐야? 수트. 아. 자, 일단 여기까진. 헉, 네 개. 네 개 해야 돼. 잠깐만요. 어, 뭐 꽂혀있어. 뺄 수 있나 보자. 어, 뭐 집었지? 어, 이거. 시모스하고 나 두 개나 만들었는데. 됐다.
자, 저기 매달려 있는 거 그거 하나만 하면 돼. 여기가 전기가 있고, 어, 길이 있네. 자, 완성.
New blueprint acquired.
여기 또 있네. 근데 완성했으니까 됐어. 자, 이제 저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이렇게 벌써 차가지고 이거 어떡하지? 저 위에도 뭐 갖고 갈 거 많은데 지금 내가 너무 멀리 왔어. 저 길을 찾아 나가는 게 멀리 왔단 말이죠. 아, 얘 이거 안 쓰고 갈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. 으이샤, 으이샤. 됐어? 됐었는데. 자, 올라가, 올라가. 달려! 자, 오케이. 아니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올라와지네. 자, 척 봐도 뭐 없어요. 숙소. 자, 여기는 소화기가 필요해. 스캐너가 많이 뜨네. 자판기. 이 자판기에서 과자 먹을 수 있어요.
New blueprint acquired.
벽걸이 선반. 인형이나 장식품 올려놓기 좋고요.
New blueprint acquired.
어? 포스터다. 고양이 포스터네. 어, 피디에이.
Integrating new P D A data.
진짜 그냥 메뉴만 있나? 뭐 비번 이런 건 없네요. 쓰레기통은 내가 밖에서 했을 거야. 아이고, 조심해.
아야! 없어, 없어. 물. 먹자. 또 있다. 먹고, 영양바. 요건 조금 더 떨어지면 먹어야지. 맞네. 물도 또 있어.